전문 브랜드 메종아르띠의 토퍼 세트를 이 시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시간 함께 하시면 고객님들께서 정말 좋아하실 만한 구성이 있는 게 원래 슈퍼 싱글 사이즈를 따로 구매하시면 지에스가 사만 구천구백 원이거든요. 근데 어떤 세트를 선택을 하셔도 고객님들께서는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 이 슈퍼 싱글 세트에 토퍼를 하나 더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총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 사이즈가 퀸 사이즈거든요. 퀸 사이즈를 선택을 하셔도 슈퍼 싱글 사이즈의 토퍼 한 장을 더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슈퍼 싱글 사이즈를 선택을 하셔도 지금 보시는 슈퍼 싱글 사이즈를 한 장 더, 이래서 토퍼를 총 두 장의 구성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토퍼의 구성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방송 중에 함께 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고객님들께서 토퍼라고 하는 게 보통 매트리스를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 매트리스가 어 중간중간 힘을 잃는다거나 꺼진다거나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뭔가를 올리거나 하시려고 알아보시는 게 토퍼예요. 근데 이 토퍼도 종류가 정말 많은 게요. 저기가 소개해드리는 토퍼 같은 경우에는 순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이들 키우시는 댁에서 요거 그냥 놓고 바로 패드 없이 사용해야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순면이라는 이 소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일단 굉장히 위생적이고 어, 고객님들께서 포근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쾌적한 원단 중에 대표적인 원단이 순면이기 때문에 순면을 원하시지만 시중을 나가셔도 순면으로 되어 있는 토퍼 세트는 은근히 찾기가 힘들거든요. 자, 순면 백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고 오코텍스라고 해서 유럽 섬유 품질 인증 마크를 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이 상태 그대로 활용하시기가 너무나 좋으실 거고, 지금 보시면 토퍼라고 해도 칸칸이 방을 나눠드리기 때문에 사용을 하실 때 내 체중이 이 안에서 실리게 되잖아요. 체중이 실리고 왔다 갔다 움직인다고 할지라도 다, 어, 바닥에 잘 닿지 않으실 거예요. 바닥에 닿는 면이 무릎이 닿는다거나 아니면 내 몸이 닿는다거나 하지 않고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전체적으로 한 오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께에 대해서도 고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보셨으면 좋겠고, 위아래 파이핑 처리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거 보고 계시죠? 화이트 컬러로 해서 얘를 단품으로만 바닥이나 아니면 매트리스 위에 올려놓으실 때도 디자인적으로도 고객님들께서 정말 좋아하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 솜을 보시면요. 이 안쪽에 폭신폭신 포근한 솜이 이렇게 빵빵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정말 이 위에서 몸을 누이셨을 때 따뜻하고 편안하고 폭신한 이 느낌 때문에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메종아르띠의 이 순면 토퍼 세트는 실제 고객님들 사이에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상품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매트리스 위에 올려놓으실 때도 그렇고요. 사실은 바닥 생활하시는 분들은 이 아랫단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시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소리가 들리세요?
이게 모두 다 밀림 방지 도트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맨 바닥에 놓으시거나 혹은 천 위죠. 매트리스 위에 올리신다고 할지라도 이게 잘 밀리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아, 안정적으로 사용하기가 좋겠구나. 굳이 뭔가 여기에다가 밴드 처리를 한다거나 감지 않아도 이 상태 그대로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토퍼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 게 퀸 사이즈예요. 퀸 사이즈를 선택을 하셔도 고객님들께서는 퀸 사이즈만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슈퍼 싱글 사이즈까지 해서 총 두 장의 구성을 함께 하실 수 있거든요. 안방에는 퀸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고 우리 아이들 방에는 슈퍼 싱글 사이즈를 들여놓으시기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아니면 슈퍼 싱글 사이즈 두 장을 선택을 하시는 분들도 아이들이 두 명이 있다 하시면 방방이 놔주시기도 좋고요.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돼서 아이들 다 출가시키고 난 다음에 어머님 아버님 따로 주무시는 경우 많잖아요. 그때도 슈퍼 싱글 사이즈 두 개 구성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부모님 댁에 선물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거예요. 사양은 동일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모두 다 순면 백 퍼센트 이 위생적이고 쾌적한 소재. 자, 메종아르띠라고 하는 건 워낙 침구 전문 브랜드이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너무 사랑하시고요. 이 윗부분으로 살짝 올라와 보셔도 그 오코텍스 인증마크라고 하는 섬유 품질에 대한 인증마크가 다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심하실 수 있는 깨끗한 순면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슈퍼 싱글 사이즈 아랫단에도 당연히 밀림 방지 도트 처리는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어떤 걸 선택을 하셔도 아마 부족함은 없으실 거고, 요렇게 순면으로 되어 있고 솜으로 되어 있는 토퍼들을 좋아하시는 게 나중에 잘 개어서 보관하시기도 편리하실 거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야 고객님들께서 이런 거 구매하시고 그때그때 그 막 세탁기가 아닌 다른 곳에다가 맡기시려면 너무 힘드시잖아요. 근데 얘는 물세탁 가능하니까 그런 실용적인 부분까지 생각을 하시면 메종아르띠의 이 순면 토퍼 세트가 아마 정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격도 꼭 비교해보세요. 요즘 토퍼 세트의 구성이 많이 나오긴 합니다만 이 정도 가격까지 저렴한 제품들은 아마 흔치 않으실 거예요. 대한민국 침구 전문 브랜드 메종아르띠가 준비되어 있고요. 사계절 활용 가능한 순면 토퍼 이 종 세트입니다. 어떤 걸 선택을 하셔도 슈퍼 싱글 사이즈 하나 더 추가로 드리는 두 장의 구성 함께 하시고요. 오코텍스 인증마크라고 해서 유럽 섬유 품질 인증마크를 받았어요. 그래서 똑같은 순면도 이 인증마크를 받은 백 퍼센트 깨끗한 순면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쾌적한 잠자리 약속해 드릴 수 있고요. 자, 퀸 사이즈 선택을 하셔도 지에스가 사만 구천구백 원의 슈퍼 싱글 사이즈를 더불어 드리는 구성이고요. 자동 주문 전화 이 번으로 들어오셔서 슈퍼 싱글을 선택을 하셔도 마찬가지 슈퍼 싱글 사이즈 하나를 더 드립니다. 그럼 가격이 기본적으로 사만 구천구백 원, 사만 구천구백 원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근데 고객님들께서는 지불하시는 금액 퀸 사이즈와 슈퍼 싱글 육만 구천구백 원밖에 하지 않고요. 슈퍼 싱글에 슈퍼 싱글 한 장 더 가져가시는 금액도 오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슈퍼 싱글 하나 살 가격에 만 원, 이만 원 더 하셔서 슈퍼 싱글 하나 더, 퀸 사이즈 하나 더 가져가시는 셈이 됩니다. 관리가 불편한 토퍼는 이제 활용하기 힘드실 거예요. 물세탁 가능해서 관리하기 편한, 어, 토퍼 세트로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고 싶고요. 이게 사계절 사용 가능하신 게 거위털이라든지 이런 소재로 되어 있으면 사실은 봄이 되고 여름이 되면 이걸 치워놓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순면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차피 고객님들께서 아실 거예요. 호텔 침구 너무 좋으시죠? 푹신하게 눌리는 그 느낌이 사실은 그 안쪽 시트 안쪽을 열어보시면 매트리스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사시사철 올려져 있는 토퍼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호텔식 침구 굉장히 포근하고 쾌적하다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되는 거거든요. 그 푹신한 잠자리를 원하셨던 분들이라면 사계절 사용 가능한 순면 토퍼 세트 이 시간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요? 침대 위에 올려놓으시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바닥 생활하시는 분들 맨바닥에 아무리 매트리스라든지 이런 걸 깔아놓으셔도 배기시는 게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때 이런 토퍼 세트 한 장 더 올려놓으시면 훨씬 더 폭신폭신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워낙 원단 자체가 지금 토퍼 나와 있는 시중에 나와 있는 게 순면으로 되어 있는 게 많지 않아요, 고객님. 그래서 이 원단도 한 번 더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 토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구성 가격 분명히 알아봐 주실 것 같아요. 슈퍼 싱글 한 장을 더 어떤 걸 선택해서도 들여가실 수 있는 두 장의 구성, 순면 토퍼 이 종 구성을 원하신다면 지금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Just catch me, baby, catch you, baby. 그렇게 catch me if you can. 너라면 충분해, yeah, yeah. 원하니, yeah, yeah. 다가와 catch me if you can. Catch me now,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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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ch me now, you.
네, 토퍼를 세팅해 놓으면 참 고객님들께서 활용도가 높은 게 매트리스 위에도요, 이제 꺼지거나 이렇게 됐을 때 다시 올려놓으실 수 있고요. 아니면 바닥 생활하시는 분들 요즘 꽤 많이 계시죠. 침대라든지 이런 걸 떼놓고 바닥 위에 깔아놓고 생활하시기 너무나 좋으신 게 이게 기본적으로 보여드리면 가장자리 두께를 보셨을 때 한 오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감이 나옵니다. 이 정도 돼야 고객님들께서 여기서 주무신다거나 아니면 아이들하고 놀 때 제가 이렇게 꾹꾹꾹 힘줘서 누르는 게 느껴지시죠? 근데 바닥이 웬만해서는 닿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 온몸의 체중을 실는다고 할지라도 주무실 때 아마 배기지 않게끔 폭신하게 주무시기 좋으실 겁니다. 그리고 가장자리에도 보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파이핑이 들어가야 고객님들께서 사용을 하셨을 때 오래 써도 해지거나 미어지지 않거든요. 어떤 제품들은 이걸 좀 봉지 줄인다고 한 번에 드르륵 말아.